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그 자료죠. 글렉스에서 나온 물류기업 ESG 전략 가이드. 이거 한번 깊이 파보려고 합니다. 특히 이제 이천이십오 년 ESG 공시 의무화. 이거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. 그래서 이 물류 업계에서 이에스지가 단순 홍보 차원을 넘어서 어, 투자자 관계, 그러니까 아이알의 핵심으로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자료 보면서 우리 물류기업들이 뭘 실질적으로 준비해야 할지 그 핵심 통찰을 얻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자세히 볼까요?
네, 반갑습니다. 아, 정말 시의적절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. 이 가이드에서 사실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변화는 그 국제지속가능성 기준위원회, 네, 아이에스에스비의 새로운 기준 확정이에요. 구체적으로는 이제 일반 요구사항인 에스원하고 또 기후 관련 공시인 에스투 기준인데요.
아, 그 아이에스에스비 기준이요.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변화인가요?
이게 중요한 이유가요. 예전처럼 그냥 우리 착한 일 했어요 보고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거든요. 예를 들면 그 스코프 쓰리 배출량 있잖아요.
네네, 그 협력사까지 다 포함하는.
맞습니다. 우리 회사 운영 외에 가치사슬 전반의 간접 배출량인데 이게 우리 재무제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, 아니면 뭐 친환경 트럭 도입하는데 돈을 썼다면 그게 실제 얼마의 수익, 그러니까 알오아이로 돌아오는지 이런 걸 아주 구체적인 숫자로 증명하라는 요구가 강해진 거죠.
아, 그러니까 이제 착한 기업 이미지 이걸 넘어서 정말 투자자들이 직접 들여다보는 돈 문제랑 바로 연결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. 이게 많은 물류기업들한테는 가장 큰 압박이면서 또 변화일 것 같아요.
네, 정확합니다. 재무적인 연결성을 입증하는 게 핵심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엠씨에스아이 평가를 중요하게 본다면 이건 뭐 글로벌 투자 유치나 상장을 목표로 하는 대기업에 좀 유리하고 경쟁사 벤치마킹이나 탄소 배출량 관리가 핵심이라고 하고요.
네, 맞아요. 그게 전략 수립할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모든 평가 기준을 다 만족시키려고 하기보다는요, 우리 회사 상황, 그리고 목표가 뭔지, 예를 들어 뭐 해외 투자가 급한 건지, 아니면 내부 운영 효율 개선이 먼저인지, 이런 걸 따져봐야죠. 그래서 우리한테 가장 유리한 평가 기관을 딱 선택해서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
아, 모든 기준을 다 맞추는 게 아니라 선택과 집중이군요.
그렇죠. 각 기관별로 요구하는 세부 지표가 막 삼백 개가 넘기도 하거든요. 그걸 다 분석해서 우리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영역의 자원을 딱 집중해야 효과적이죠. 예를 들어 뭐 에프티에스이 러셀은 운영 최적화 잘하는 기업에, 에스앤피 글로벌은 데이터 관리나 시스템 구축이 잘 되어 있는 기업에 좀 더 맞을 수 있고요.
네, 업종별로 맞춤 전략 사례도 있었죠.
육상 운송원 쪽에서는 씨제이대한통운이 전기상용차 도입 로드맵 구체화한 거라든지.
네, 그렇죠. 해상운송에서는 그 짐이라는 회사가 엘엔지 추진선 도입한 사례가 있고요.
아, 맞다. 항공물류에서는 디에이치엘이나 대한항공이 지속가능 항공유, 그 에스에이에프 사용 확대하는 그런 사례들도 있었고요. 이런 실제 사례들 보니까 아, 여러분 각자 분야에서는 어떤 걸 좀 구체적으로 해볼 수 있을까 이런 아이디어가 좀 떠오르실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런 사례들이 보여주는 게 이에스지가 더 이상 뭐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 운영 효율이나 비용 절감, 더 나아가서는 새로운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트렌드가 아, 기술과의 융합이에요.
기술 융합이요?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?
네, 에이아이 같은 걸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탄소 배출량을 분석하고 최적 운송 경로를 찾는다거나 아니면 블록체인 기술로 공급망 전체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거죠. 뭐 현대글로비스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중고차 유통 이력 관리 시스템 도입한 거, 이것도 좋은 예시가 될 수 있겠네요.
아, 기술이 ESG 목표 달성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고 또 그걸 증명 가능하게 해주는 거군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
이 가이드 보니까 실제 실행을 돕기 위해서 이십사 개월짜리 로드맵까지 딱 제시를 해놨더라고요. 일 단계로 기반 구축하고 현황 진단하고 목표 설정하고 그 다음 이 단계로 본격 실행 단계 들어가서 환경 E, 사회 S, 지배구조 G 각 영역별 과제 수행하고.
네, 삼 단계는 고도화 단계로 디지털 혁신이랑 연계하고 마지막 사 단계에서 통합 공시하고 지속 발전시키는 꽤 체계적으로 잘 나눠놨죠.
네, 단계별로 딱딱 나와 있어서 따라가기 좋아 보이네요.
물론 로드맵은 좋은 청사진이죠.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이걸 실제로 실행하는 의지입니다. 경영진의 강력한 의지가 없으면 사실 변화가 어렵고요. 또 실무진의 전문성이 없으면 제대로 된 데이터 관리나 분석이 안 되겠죠.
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모든 과정을 이해관계자들하고 투명하게 소통하는 것, 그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.
어, 그럼요. 필수적입니다. 단기 성과에만 너무 급급하거나 그냥 보여주기식 그린워싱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정말 주의해야 하고요. 진정성 있게 기업 가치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.
네, 정말 이천이십오 년이 물류산업의 ESG 전환점이 될 거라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이 가이드가 잘 보여주듯이 이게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규제일 수도 있지만 또 동시에 운영을 혁신하고 새로운 사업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위기이자 기회인 셈이죠.
네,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조직, 여러분의 회사에 가장 적합한 ESG 전략은 무엇일지, 그리고 에이아이 같은 이런 기술 발전이 미래의 지속 가능한 물류를 어떻게 더 앞당길 수 있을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